챕터 1. 뇌경색이 아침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충격적인 이유. 지금 여러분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뇌혈관, 가느다란 실처럼 수천 개, 산소 공급. 하지만 매 순간 혈관 좁아짐, 수도관 녹 찌꺼기처럼. 더 심각한 건 잠든 8시간 동안 속도 10배 빨라짐. 물 안 마심. 밤새 수분 없이 혈액 걸쭉해짐, 꿀처럼 끈적. 새벽 5시, 피 20% 더 농축. 좁은 혈관에 콜레스테롤, 지방, 노폐물 쌓임, 점점 좁아짐. 처음 미세 혈관 막힘, 증상 없음. 매일 반복, 막힌 혈관 1개, 10개, 100개 늘어남. 결국 큰 혈관 막힘, 뇌경색. 아침, 화장실 가려 벌떡 일어남, 혈압 30% 급등. 끈적한 피 플러스 혈압, 혈관 막힘. 좁은 골목 차 꽉 막히고 버스 돌진, 완전 정체. 뇌경색, 새벽 6에서 10시 40% 집중. 끈적한 피 높은 혈압 갑작스런 움직임 동시 발생. 어제 아침, 미세혈관 막혔을지도 무증상 뇌경색. 60세 이상 25%가 겪음, MRI 흰점, 막힌 혈관. 겨울 수도관 얼면 물 안 나옴, 억지로 틀면 터짐. 뇌혈관, 밤새 굳고 아침 혈압 급등, 뇌출혈 뇌경색. 아침 화장실 운동 식사 준비 중 쓰러짐, 우연 아님. 통계, 뇌경색 환자 60% 아침, 화장실 힘주기 혈압 급등. 간단 해결법, 약 운동 병원 돈 없이 아침 5분 행동 순서 변경. 자동차 겨울 시동, 엔진 예열하듯 몸 천천히 깨움. 챕터 2대 70세 어머니가 아침에 쓰러진 실제 사례. 20년 신경과 전문의 뇌경색 예방 가능. 몇 년 전 70세 최영희, 가명, 어머니, 새벽 5시 반 일상, 밥국 반찬 준비 40년. 그날 벌떡 일어나 화장실, 찬물 세수 습관. 문 앞, 다리 힘 빠져 주저앉음, 말 안 나옴. 아버지 발견, 응급실, 혈압 200 초과, 중대 뇌동맥 뇌경색. 골든타임 혈전 용해제, 큰 장애 없음 번말 약간 어눌, 오른손 힘 약화, 젓가락 글씨 어려움. 의사 아들, 자책, 왜 예방 못했나? 어머니, 추운 아침 어지러움, 나이 탓 무시. 이후 뇌경색 예방 연구, 논문 수백 편, 전문가 학습. 어머니, 매일 아침 실수, 벌떡 일어남, 물 안 마심, 찬물 세수, 밤새 수분 부족, 혈액 끈적, 찬물 추운 화장실 혈관 수축, 끈적한 피 높은 혈압 수축 혈관, 뇌경색 필연.
챕터 3. 뇌를 살리는 아침 습관 5가지 시작. 퇴원 후 어머니 새 아침 습관. 1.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생존율 40% 증가. 2. 침대 5분 스트레칭. 3. 천천히 일어나기. 간단, 오늘 실천 가능. 뇌혈관 살리는 5분, 10년 후 건강 여행 vs 병원 휠체어 갈림. 댓글, 오늘 아침 첫 행동. 벌떡 일어났나? 이 영상, 인생 바꿈. 챕터 3. 뇌를 살리는 아침 습관 5가지, 계속. 어머니, 처음엔 반신반의. 이렇게 쉬운 게 효과 있을까? 하셨지만 의사 아들 말 따라 실천. 아버지 도움, 침대 옆 물병, 알람 5분 일찍. 첫 주, 습관적 벌떡 일어남 참고 물 마심. 2주 후 익숙, 물 마시기 자연스러움. 3개월 후 검진, 혈압 140 이상 120 안정. 말씀 선명, 젓가락질 가능. 6개월 후 혈압약 반으로 담당 의사 어떻게 관리했나? 감탄. 1년 후 약 완전 중단, 의사 상담하 천천히 감량. 혈압 안정, MRI 신규 혈관 막힘 없음. 75세 어머니, 또래보다 건강, 매일 산책, 손주와 제주도 여행. 작은 습관, 삼바꿈. 어머니, 뇌경색 후 건강 소중함, 습관 중요성 깨달음, 이웃의 전파. 정보 유용 시 구독, 좋아요, 가족 건강 위한 공유. 끝까지 습관 변경 이유 명확. 둘째, 침대에서 하는 5분 스트레칭. 밤새 물 안 마셔 혈액 끈적, 아침 혈전 위험 최고. 뇌경색, 6에서 10시 집중. 끈적한 혈액 플러스 혈압 상승, 혈관 막힘. 아침 습관, 혈관 건강 좌우. 첫째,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밤새 농축 혈액 묽게. 서울대 연구, 60세 이상 500명, 5년 추적, 물 마신 이들 뇌경색 40% 감소. 혈액점도 낮아져 뇌혈관 흐름 개선. 68세 김철수님, 고혈압 당뇨, 혈압 150에서 160, 아침 머리 무거움, 손발 저림. 물 권유, 처음 귀찮음, 화장실 더 가야 걱정. 딸 설득, 침대 옆 물병, 알람. 2주 적응 후 습관, 한 달 후 머리 가벼움, 어지럼증 감소. 3개월 후 혈압 130, 저림 거의 사라짐. 미지근한 물 200ml, 찬물 피해야 혈관 수축 방지. 천천히 5분 마심, 2. 혈압 부담 없음. 30분 내 혈액 묽어짐, 뇌 혈류 증가, 머리 맑음. 레몬 반개 플러스 꿀 한 스푼 추가, 비타민 C 혈관 강화, 찌꺼기 분해, 꿀 항산화 혈당 안정. 레몬 꿀물 부담 시 물만 오케이. 침대 옆 물병 필수. 셋째, 천천히 단계적으로 일어나기. 물 후 5분, 침대 스트레칭. 누워 양손 머리 위, 발끝 아래쪽, 10초 3회. 혈액 순환 개선. 연세대 연구, 아침 스트레칭, 뇌혈류 20% 증가. 74세 박순자님, 손발 저림 뻐근, 겨울 심함, 물건 못 잡음, 걷기 힘듦. 스트레칭 권유, 팔다리 펴기, 목 돌리기, 무릎 굽혔다 펴기, 5분. 처음 귀찮음, 며느리 전화 확인. 한 달 후 몸 가벼움, 저림 감소, 바느질 재개. 목 돌리기, 오른 왼쪽 각 5회, 한 바퀴 5초, 빠르게 X, 어지럼증 위험. 경동맥 혈류 개선. 다리 운동, 누워 무릎 굽혔다 펴기 10회. 챕터 4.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식습관. 하체 혈액, 밤새 고임. 무릎 운동, 혈액 심장으로 순환. 5분 동작, 침대에서. 귀찮아도 몸 가벼움, 머리 맑음, 혈액순환 개선. 셋째, 천천히 단계적으로 일어나기. 갑작스런 일어남 위험. 혈압 급변, 뇌 혈액 감소, 어지럼증 낙상. 가톨릭대 연구, 70세 이상 300명, 급히 일어나는 15% 기립성 저혈압 vs 천천히 3%. 기립성 저혈압, 혈액다리로 몰려 뇌 혈류 감소, 눈앞 캄캄. 방법, 옆으로 누워 다리 침대 밖, 팔로 지탱 앉기, 30초 심호흡 3회, 침대 잡고 천천히 일어서기. 혈압 안정, 뇌 혈류 유지. 보고, 낙상 감소. 72세 이영희님, 아침 어지럼증, 벽 잡음, 허리 골절. 천천히 일어나기 후 한 달, 어지럼증 사라짐, 안전 일상, 가족 안심. 넷째, 화장실 가기 전 필수 준비 운동. 물 스트레칭 일어난 후 바로 화장실 X, 방 안 5분 느린 걸음, 침대 창문문, 화장실 힘주기, 혈압 50% 급등, 발살바 효과, 숨 참아 가슴 압력 증가, 심장 혈액 감소, 힘 풀면 혈압 급상승. 69세 정민호님, 화장실 어지럼증, 쓰러져 이마 부상, 혈압 200. 준비운동 권유, 물 스트레칭 10분 후 화장실. 처음 급했지만 10분 걷기 장운동 활발, 변 쉬움, 힘덜듬. 3개월 후 어지럼증 없음, 혈압 안정. 다섯째, 아침 식사 전 물 한 잔 더. 첫물, 식사 전 물 200ml, 총 2잔. 고려대 연구, 물 2잔, 혈액점도 30% 감소, 맑은 혈액, 뇌산소 공급, 집중력 소화 변비 개선. 아침 습관, 물 마시기, 스트레칭, 천천히 일어나기, 준비운동, 물 더, 뇌경색 위험 절반 감소. 챕터 5, 마무리 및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 낮 식습관 중요. 좋은 음식 없으면 아침 노력 무용. 첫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 꽁치, 오메가-3 풍부, 혈액 맑음, 찌꺼기 염증 혈전 감소, 나쁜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 서울대 연구, 주 3회 섭취, 뇌경색 50%, 심근경색 40% 감소. 굽기 조림 오케이, 튀김 X, 오메가-3 파괴, 트랜스 지방. 견과류, 호두, 아몬드, 30g 대안. 둘째, 초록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엽산 풍부, 혈관 보호, 호모시스테인 감소, 혈전 예방. 매일 두 끼, 빨강, 노랑, 보라 채소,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함께. 데치기, 볶기, 과다 조리 X. 셋째, 통곡물 현미, 귀리, 보리, 섬유 풍부, 콜레스테롤 배출, 혈당 안정, 당뇨에 도움. 흰쌀 반, 잡곡 반 시작, 점진적 70% 잡곡. 넷째, 피해야 할 음식 가공육, 혈관 최악. 챕터 5, 마무리 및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 계속. 가공육, 소시지, 베이컨, 나트륨 과다, 한 조각 하루 권장량 반 나트륨, 혈압 상승, 혈관 손상. 튀김, 치킨, 탕수육, 트랜스 지방 생성, 나쁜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 혈관 찌꺼기. 단 음식, 케이크, 사탕, 탄산음료, 혈당 급등, 혈관 딱딱 좁아짐. 가끔, 월 1, 2회, 오케이, 매일 X 80, 20 법칙, 80% 건강 음식, 20% 좋아하는 음식. 다섯째, 규칙적 식사 같은 시간 식사, 몸 리듬 적응, 혈압 혈당 안정. 아침 7에서 8시, 점심 12에서 1시, 저녁 6에서 7시, 2시간 오차. 저녁, 취침 3시간 전, 채소 위주, 고기 적게, 붉은 고기 대신 닭 생선. 여섯째, 매일 산책 30분 걷기, 뇌경색 위험 40% 감소. 아침, 저녁 식사 후, 대화 속도, 심장 펌프, 혈액순환, 뇌혈류 개선, 신규 혈관 생성. 실내 제자리 걷기 오케이, 매일 필수. 일곱째, 충분한 수면 7시간 수면, 혈관 회복, 손상 복구.
10시 취침, 5시 기상, 규칙 유지. 취침 1시간 전 핸드폰 TV 끄기, 파란 불빛 멜라토닌 억제. 정리 및 실천 제안. 뇌경색, 피할 수 없는 병 아님. 아침 습관, 위험 절반 감소. 좋은 음식, 나쁜 음식 피하기, 혈관 회복. 규칙적 생활 운동, 평생 건강. 잘못 관리, 작은 혈관 막힘, 증상 없음, 결국 쓰러짐, 팔다리 마비, 언어장애, 의식 소실. 늦으면 재활 몇 달 몇 년, 완전 회복 드물, 평생 의존. 가족, 경제 부담. 반대로 물 마시기, 스트레칭, 천천히 일어나기, 생선 채소 운동, 혈관 맑아짐, 혈압 혈당 안정, 약 감소, 의사 상담. 몸 가벼움, 하루 활력, 80세 여행 취미 독립. 오늘 실천, 내일 아침 물 200ml, 침대 옆 준비. 처음 어색, 1주 적응, 2주 자연, 1달 습관. 뇌경색 치매 예방, 혈압 혈당 안정, 약 감소, 장수. 증상 3시간 내 병원, 골든타임 중요. 다음 영상, 전조 증상, 공유 및 다짐. 가족, 친구와 영상 공유, 생명 살리는 정보. 좋아요, 구독, 알림, 건강 정보 지속. 내일 아침 첫 행동. 댓글, 물 한 잔 마신다. 다짐이 건강 지킴. 건강한 하루, 행복한 가족 시간.